아현님이 너덜너덜 너덜너덜했었다는 소, 소문을.
아니요.
자리 먹는 걸로.
헤븐을 예, 막으시면.
반가워. 힐 필요하시면 말해주시고요.
어, 뭐야?
에미레스.
자, 자, 삼 초만 있다 들어갈게.
파일 할게요. 우측 우측 우측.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뚫고 들어왔다.
사이트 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너맨!
힘 좀 썼습니다.
오.
아, 좋았다.
아.
우리 팀 좋다.
역시 우리 팀 리더.
아 뭐야?
야, 이 기세 몰고 갑시다. 이거 할게요.
아군이 한 명,
어이.
아군이 한 명 남았.
아이고.
공격팀
아유, 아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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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쉬워.
아, 죄송해요. 아, 이게 뭐야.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갑시다. 이대로 갑시다. 예.
이렇게. 파이팅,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에. 옴뇸뇸뇸뇸뇸뇸.
결정 플레이.
아!
아!
공격팀 승리.
죽어버리렴.
바로 이런 것.
잘한다잖아요.
모르는 거죠. 부딪혀 봐야지.
불멸이래잖아. 엄마.
자, 이번 맵은 공격이 매우 유리하기 때문에.
같이 푸시, 같이 푸시.
아, 칼빵 할라.
가!
나이스!
수비팀 승리.
예.
아, 너무 알찼다.
우후! 아, 우리 팀 너무 잘해. 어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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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요.